세계 가난한 이의 날 기도문. 가난한 사람에게 기쁜 소식을 전하고 억압받는 사람을 해방하러 오신 주님, 찬미 받으소서. 가난한 사람들 안에 살아계시는 주님, 물질 중심의 소비사회에서 당신을 따르기 위해서는 우리도 가난해야 함을 깨닫게 하소서. 우리로 하여금 탐욕과 이기적인 마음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가난한 사람의 목과 소리에 귀 기울이며 그 고통과 아픔에 동참할 수 있는 힘과 지혜를 주소서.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섬기러 오신 주님, 당신이 선포하신 하느님의 나라가 모든 생명이 존중받는 사귐, 섬김, 나눔의 공동체임을 깨닫고 가난한 이들을 통해 당신의 나라가 드러나게 하소서. 가난한 사람의 벗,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